헬스코리아 홈쇼핑 오픈 기념 이벤트.
오픈 기념 이벤트
오직 방송에서만 만나는 최대 50% 역대급 혜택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 물걸레질을 하지 않으면은 먼지가 돌아다니거든요. 나이가 있으니까 손목도 아프지요. 무릎도 아프지요. 청소기 돌려놓고 잠깐 외출해서 친구들하고 커피도 마시고 나 대신 청소해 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 속 시원한 물걸레 청소 포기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화장이 몸이 너무 힘들고 허리 아프잖아요. 그리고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되는데 좀 억울하잖아요.
네.
이제는 여러분보다 이 바닥 물걸레 청소 완벽하게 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 에브리봇 엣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블랙으로 준비를 했어요.
네. 네. 한국의 1세대 로봇 전문가들이 만들어서 품질력 대박 인증 받았다는 거 꼭 체크해 보시고요.
네. <laughs> 최고 최고. 네.
세계 최초로 바퀴가 달리지 않은 물걸레 청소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면 걸어가면서 청소를 하냐. <laughs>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 개의 걸레가 dynamic dual spinning으로 100% 이게 5700rpm으로 쫙꽉 눌러가면서 몸통의 힘으로 눌러가면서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차원이 다른 물걸레 청소 맛보실 수 있으십니다.
예. 모터 힘. 네. 본체 무게를 꾹꾹 누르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저앉아 산 거보다 정말 잘해요.
네.
제가 사람보다 낫다고 그랬잖아요. 걸레가 돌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보면 여기면 보이잖아요.
오.
안에 받침이 안 보이죠.
네.
본체보다 나와 있기 때문에 구석구석 이런 엣지 부분들 너무나 꼼꼼하게 청소를 해주고요. 본체가 들어가 있으니까 생각해 보세요. 벽면이나 가구에 부딪힐 수가 없어요. 부드러운 걸레만 부딪히면서 닦아주는 거예요.
네.
그런데 보호가 된다는 거. 앞에 전방 감지를 다 해서 방향을 틀어요.
네.
정말 이렇게 물건들이 큰 게 있을 때는.
네. 네.
그게 너무너무 스마트하다는 거. 물걸레 청소는 처음에 저희가 그냥 할 때도 닦다 보면 마르잖아요, 걸레가. 그런 거 걱정하시면서 마지막에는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요 물 공급 시스템으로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고르게 물이 자동으로 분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뽀드득한 바닥을 경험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와우. 와. 네. 네. 어떤 바닥 재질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강화마루나 대리석, 뭐 어떤 아이들 놀이매트까지 한 번에 다 해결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애기 가진 엄마들 너무 좋아하잖아요. 애들이 막 계속 달라붙어가지고 뭐 해달라 뭐 해달라니까 청소 못하는데 그냥 청소는 청소기 돌려놓고 본인 애들하고 시간 갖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우아하게 커피 마시면서 또 외출도 하고, 이게 가능한 게 <laughs> 정말 한번 자동 모드로 해놓고 나가면은요, 이게 한번 충전하면 100분이에요.
네. 네. 아, 우아하다. 아우, 엣지 있어. <laughs> 네. 네.
1시간 40분입니다. 모든 면적을 다 커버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 집들이 좀 넓잖아요. 다 커버되고 낙하 지역 감지 센서가 있어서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렇죠. 네. 맞습니다.
계단 이런 데 굴러 떨어질까 봐 그런 질문 하시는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이런 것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정말 이 스마트 센서가 엄청나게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파워 버튼 꾹 누르시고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으신 다음에 전원 버튼 한번 누르시면 끝!
네, 이렇게 청소가 됩니다.
혼자서, 알아서, 원터치로.
혼자서 100분 동안. 네, 그리고 이렇게 들면 꺼집니다. 또 이것도 센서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핸디 모드도 가능합니다. 두 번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청소를 하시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큰 거울이나 유리 같은데 너무 좋죠.
네, 맞아요.
핸디 모드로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7가지 모드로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고, 근데 오늘은 일부러 저희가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그림도 그려놓고 막 이거저거 쏟아놓고 얘 어떻게 일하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맞아요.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맞아요.
확실하잖아요.
맞습니다.
눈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확인해야 되니까.
네, 여러분들 진짜 무릎 꿇고 앉아서 물걸레 청소 포기할 수는 없지만 이거 하다 보면 무릎 도가니 아프고 허리나 아프고 팔 아프고 땀나고 너무 힘들죠.
네. 어리병 나요.
진짜 에브리봇 엣지 딱 돌려놓으면 100분 동안 구석구석 다 해주니까 여러분들 그 시간 자유롭게 해방되시기 바랍니다.
네.
199불입니다. 199불에 여러분들 그 청소하는 시간을 확 날려버릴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런 가격이 어디 있습니까? Warranty가 1년, 그리고 무료 배송까지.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무래도 맞벌이다 보니까 퇴근하고 늦게 오면은 청소하는 게 부담스럽거든요. 청소가 정말 큰 부분이더라고요. 에브리봇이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청소 때문에 예민해졌던 부분을 아이한테 풀지도 않고 좀 더 너그러워진 것 같아요.
이제는 에브리봇 엣지 블랙과 함께 여러분의 생활의 여유를 좀 찾으시고 엣지 있게 사시기 바랍니다.
13385-1005, 13385-1005 지금 전화하세요.